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창한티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여러분 아시죠? 네, 한번 다음 바둑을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좋아하는 홍성지 구단의 바둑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역시 제가 좋아하는 바둑으로 뒀습니다. 홍성지 사부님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프로기사예요.
마지막입니다.
바둑을 너무 재밌게 잘 둬요. 야, 대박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와. 야, 여기 이렇게까지 뛰어요? 대박입니다.
마지막입니다.
타개가 됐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음, 야, 잘 둬요, 잘 둬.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백이 좋은데요? 뭐 이런 식으로 두나요? 어, 아. 음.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사나요? 야, 있나요?
여덟, 아홉. 마지막입니다.
아, 역시 공격. 네. 네. 이거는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잡을 채. 네. 어? 아, 상대방이 왜 기권하는 거예요? 아, 저의 전적을 보고 그랬나요? 너무 아쉽네. 아쉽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살까요? 죽을까요? 네, 과연 제끼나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애매해요. 되게 좀 위험한 것 같은데요.
마지막입니다.
여기서 붙이나요? 붙이나요? 판인. 아, 판인이구나. 판인 되게 센데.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아, 저도 오랜만에 구단이랑 한번 대국을 하고 싶은데요. 구단전 대국이 없을까요? 음. 네, 해보겠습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배우겠습니다.
지금 잘하면은 그걸 배울 수가 있는.
아, 네. 가볍게. 음. 오, 치면
일선 보면 실제로 보면 볼 수가 없어요.
제끼고.
면접이야, 면접. 일선은 좋은 자리가 아닙니다. 알겠죠? 아, 괜찮아요. 선생님이 바꿀 수 있어요.
마지막입니다.
음, 막아야죠.
하나, 둘.
아, 이렇게 뒀네요. 진짜 굳혔네요.
아니, 우리가
아, 진짜 대박이다.
단수. 아니, 문제는 이제 이건 죽었으니까 이제 이걸 잡으러 가야죠. 돌 끊어보세요.
음.
아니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건 잡혔지만 이건 먹은 거예요.
흑이 망한 것 같은데, 이거는 안 좋아요? 음, 이 정도야 뭐 가볍게.
우리 이거 양장 사고 사고 했습니다.
단수 이을까요? 한번 붙여볼게요. 붙이면, 아,
몇 시입니까 이게 지금? 재미 차례야?
하고 이거 해둘까요?
다 열두 시 안. 문제 한 시간? 문제가 한 시간. 아니, 집이 두 시간. 지하에서 열두 시간.
하, 이거는 진짜 별게 없어요. 이거 두면 이걸 막았어야 되는데
밤에 열두 시간.
의미가 없어요. 진짜 너도 이거 둬야 되고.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를 두고
지민이가 이걸 다 잡으면 이길 수도 있어. 아, 잡아. 이 흑돌 다 잡으러 가면 이길 수 있어.
끼고
그거는 지민이가.
음.
까, 까버려.
붙이고 둘 때 끼우는 수 어때요?
까 안 했어.
이때 끼우면 또 좋은 수죠.
어, 지금 반쳤어.
기가 막히죠.
여기서 돼. 지금 반쳐야 돼, 지금.
여러분 어때요?
지금 다 안 주면 다 먹혀. 어, 뭐 먹어야 돼? 뭘 먹어야 할 수 있어?
야, 짭짤합니다.
지민이 뭐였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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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미끼를 먹었어? 단, 단수는 아니지.
두고 약간 뛰면
안 간수도 또 눈에 안 먹으면서 있으니까 또 뭔가 간식이 있어가지고 먹다가
나쁘지 않죠? <clears throat> 날짜 바꾸고.
근거 들어왔는데, 어?
네.
간식이다. 먹고
아, 이것 또한 뭐 별로 의미는 없어요. 붙이면은. <clears throat> 어, 되게 짭짤하죠. <clears throat> 다 먹어가지고 뭐. 여기 어떻게 깨야 될까요? 지금은 여기 다가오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뭐야, 여러분들이
붙이고 뭐 제끼는 것도 있고 괜찮은 수입니다. 그거는 별게 없어요. 막아서 둘 때 막아서 <clears throat> 제껴도 별거 없어요. 이거 두고 막고 둘 때 두고 끊잖아요. 그럼 한 칸 띄어서 제껴서 제끼는 것도 의미 없죠. 끊어가지고 끼어 이으면 살리기도 애매하잖아요.
오,
그러고 이렇게 지키면
지민아, 괜찮아. 여기 집만 되면 됩니다.
이렇게 지킬까요? 아, 뭔가 이게 나을 것 같다. 이으면 이거
간식 먹어가야지. 이거 몇 개면 지면, 어?
아, 이렇게 벌릴까요? 이건 이득인데.
아, 지금 흙이 약속이 있습니다.
빵. 아우, 바둑이 너무 재밌어요.
아, 지금 많이 안 늘었네.
제끼고 빠지는 수. 어때요?
네.
밀어가는 수 짭짤. 네.
유리가 일등인가?
뛰나요? 날일자. 나와 끊지 못할 거 아니에요. 설마 나와 끝나요? 네.
아,
계속 빠지면 뭐 아무 의미가 없죠.
이
네. 백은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니까요. 음, 그리고 여기 집 차지하고 짭짤하죠. 여기 한 칸 띄워도 괜찮을 것 같고요.
내가
이것도 뭐 단수 한 방 치면은 여기 두나요? 여기 두나요? 두고, 아, 이 자리 너무 좋아요. 아, 대박. 아, 음, 이거 두고 단수 치면 이거 두나요? 때리면
안 나왔어.
이거는 뭐 별게 없죠.
어, 진짜 지금 있어요.
음.
주소만이 거의. 어, 이제 잘 보세요. 지금 지우이 오늘 지우가
뭐 의미가 없죠. 이건 막아볼까요?
지금 지우이가 지우이 다 먹으려고 잔뜩
제끼는 수를 또 보면서 이거는 실리적으로 제가 많이 이득 봤어요. 제끼면 막나요?
현민이가 뭐야, 현민이가.
또 제끼면 뭐 두죠? 막으면 끊어서 이거 들면 나가서. 크, 여러분, 이 수는 배워둘만 하는 수입니다. 여러분 꼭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음.
네, 특수음료죠. 저희 제가 하겠습니다. 서스.
나오는 수도 짭짤.
아들들 가자.
두면 둬서 이거 두면 어떻게 되죠? 또 여기를 못 끊잖아요. 빠지면. 네, 빠지면 못 끊어요. 네. 이거 두면 빠지면 안 돼요. 그거 두면 단수. 이것도 가능할까요? 좀 두고 두고 두고. 애매합니다.
네, 육 단전을 이렇게 둘, 넷, 둘, 이렇게 한번 레이스 달려봅니다. 레이스 이렇게 두면 이렇게 둘 때 일단 이렇게 두면 잡혔네요. 그거는 꽉 고 그래도 이게 있잖아요. 어차피 여기 둬야 되는 느낌인데 날짜가 좋은 수, 날짜가 좋은 수인가요? 날짜 한번 더 볼까요? 여기 두나요? 이것도 메꿔지면 이거 두고 치중 가는 수가 또 크, 이거는 또 짭짤쌈다 여러분. 이야, 여러분 저의 맹공을 보셨습니까? 이렇게 공격하는 기쁨. 네, 둘, 여덟, 열, 열둘, 열네, 열다섯. 이야, 이건 따먹긴 했지만 별거 없습니다. 이 정도 뭐 나와도 뭐 솔직히 다 이것만 단수가 기분이 좋긴 하지만 뭐 이 정도야 뭐.
뭐야? 아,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 여기 뭐, 여기 먹었네.
음.
네, 그럼 네, 우리 이제 개강하겠습니다.
막는 기쁨, 단수 치는 또 기쁨이 있잖아요. 설마 제게 있나요?
열 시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너무 웃긴 모양인데 제게 있나요? 호구를 치나요? 이거? 뭐 이 정도야 뭐 감당해 주겠습니다. 이거는 봤나요? 여기 공격. 제가 감각이 좋아요. 저는 저는 바둑을 둘 때 감각을 좀 많이 중요시하는데 제가 감각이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음. 음.
네, 개강.
감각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집 지으면 여기도 짭짤싸게 집이 생기고요. 네, 이렇게 할 때 그다음 이거까지 먹으면 제가 이거는 너무나도 짭짤하게 먹었죠. 네, 이 정도야 뭐 제가 많이 이겼는데요, 이거는. 네, 이거 제끼나요? 이것도 크긴 한데 막아서 끝나요. 찌르고 있고 여덟, 열. 아, 이거 아무리 깨도 별게 없어요. 아무리 깨도.
만만찮은 것 같은데?
네. 다음에 요런 수. 네, 이거는 뭐 말이 안 되게 제가 말이 안 되게 좋은 수라서 괜찮죠.
야, 이거는
여덟, 아홉, 열, 열, 열,
아니군요.
열, 칠십,
이건 똑같, 이거 똑같죠? 이거 똑같은데 이제 지율이고 지민이니까 지율이가 야, 마지막에 이거 공부나 이거 안 이거 안 똑같은
마흔 집, 마흔 집. 어, 홍성지 구단이 어떻게 됐을까요? 아까? 아, 이겼구나. 진짜 멋있다, 홍성지 구단. 야, 홍성지 구단 진짜 멋있어요.
정리하겠습니다.
와, 진짜 대박. 이렇게 잘 둬요, 홍성지 구단. 야, 진짜.
자, 우리 지민이가
아, 진짜 왜 안 끝나는 거예요?
아, 지민이는
어, 두고.
아, 포덕하자.
아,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데 왜 안 던지는 거죠?
지율이가 한 번 더 주자.
도대체 이유가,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 한 삼십 집은, 삼십 집까지 아닌가? 한 이십 집은, 이십 집 정도 이겼나?
개인이, 개인 저기 앉아보세요.
아, 한 삼십 집 이겼는데. 하나, 둘, 셋, 넷, 아, 뒤로 좀 되잖아요. 아, 이런 꼼수를 저한테 두시나요? 따고 시킬 거잖아요. 빠지나요? 이거 두면 어떤가요? 이거 두고 이거 두면 짭짤싸합니까?
누구 차례예요?
씹어두면, 아, 이거 뭡니까 이게. 제끼면 빠지나요?
여기 앉아보세요. 알았어요. 음, 백 번 나오네.
단수
단수는 아니고.
찝고 하나 둘 셋 넷 다 열고 여덟 집 찝고 둘 때
외우겠습니다. 아니, 둘 다 앉아서
여기다 두면 완전 짭짤. 단수 치는 것들도 짭짤하죠.
외우고
네, 좋습니다. 음. 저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이 되는데, 아, 단수 치면 둘 때 여기다 둬서.
할 거예요. 유진 이거 외우겠습니다.
네.
예. 시작.
제가 끝내기도 완벽합니다, 지금. 네.
아니, 왜 둘 때마다 지민이
끝내기가 완벽해요. 아, 이것도 뭐 별거 없는데요.
너 여기 너 지금 손 오른손.
어, 적혀 있는 것도 짭짤할 것 같고요.
그렇지.
이거 마늘모 두는 것도 짭짤할 것 같은데 일단 하나 딸게요. 요거 있지 않을까요?
여기로 가야 조용히 끝내야겠어요.
짭짤하니까. 어허... 안 있나요? 여기 두나요? 하, 제가 두고 싶습니다. 어쨌든 두셨죠. 단수 치면은 따먹으면 이으면 미는 수가 또 짭짤한 것 같은데. 짭짤하지 않나요? 하, 짭짤. 아, 여기 뒀어야 되는데. 단수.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단수. 막나요? 아, 진짜. 계속 두고 있는 거 보면 마음이 아픕니다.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데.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 대박. 전략의 신. 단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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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기, 찌르기. 한집판,
날짜 걸침!
한집판.
날짜 걸침! 그! 한 칸 받음! 한 칸 받음!
음,
날 달리기!
음, 음.
날짜 달리기! 왜?
아! 이래야 된다.
달리기.
실수.
여기까지입니다. 알겠죠? 다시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이게 지금 날 달리기.
음, 음.
네, 다시 보겠습니다.
두면 두서. 아, 끝내기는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러분.
네, 좀 이따 계란이랑 콩콩을 보겠습니다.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게 이겠지?
끝내기도 아닌데요, 이거. 그냥, 그냥 여기 두는 게 끝내기인데. 하, 육 단이 좀 끝내기가 약하십니다. 보니까. 음,
어?
끝내기가 좀 많이 약하세요.
거의 단수를 만들었어.
네. 이렇게 집계산도 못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데.
네, 마무리해볼게요.
음,
다음
음, 음.
여기 여기 두고.
음, 음, 단수 요거.
조용히 합니다.
네, 이 정도는 차이가 많이 나서 제가 승리한 것 같습니다. 음, 한창한 바둑티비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최고. 오케이. 이 정도야 뭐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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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한, 하, 진짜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는데 이걸 개각까지 가시면 육 단 선생님.
그러면 재민이랑
네, 좋습니다. 네, 이제 차이가 많죠. 이제 네, 요청하셨습니다. 이십일 집 승. 아, 이십일 집밖에 못 이기네요. 네, 여러분, 어, 육 단과 칠 단의 실력을 보셨습니까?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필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